가치 있고 매력 있는 부동산을 전시한다. 안녕하세요. 부동산 갤러리입니다.
오늘 소개드릴 매물은 경상남도 진주시 문산읍 소재의 임야입니다. 이천팔백팔십 평대의 크기로 문산읍 진주 성남병원 인근의 천왕산 자락에 위치한 토지이며 도합 두 필지로 구분되어 있습니다. 천칠 번 국도와 이어지는 문산로를 통해 차량 접근이 가능하고요. 세부 내용들은 영상으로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. 매물 현황 보시겠습니다. 경상남도 진주시 문산읍 소재로 농림지역입니다. 토지고요. 지목은 임야, 이용상황 조림입니다. 두 필지 합 대지면적 구천오백이십 제곱미터, 부정형 형상이며 능선 뒤편 문산로를 통해 차량 접근이 가능하겠습니다. 매물의 항공 영상 보러 가시겠습니다.
매물번호 공일일오 번 평당 가격 이만 원이고요. 구천오백이십 제곱미터의 임야, 매매가 오천칠백육십만 원입니다.
매물 문의와 접수 문의, 촬영 문의까지 모두 받고 있습니다. 영상 우측 상단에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빠르게 상담이 가능하십니다. 매주 두 개의 새로운 매물 영상이 업로드 되는데요. 구독과 알람 설정해 주시면 보다 빠르게 좋은 매물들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. 부동산 갤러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